여기에 이렇게 바 같은 곳이 있어요. 바 같은 곳이 있어요. 이렇게 앉아보세요, 조현씨. 여기 앉을 거야?
모히또. 아니면 롱 아일랜드 제일 비싸.
그거 봐야 야, 우리 2,000페소 정도 나왔다 그러니까 그거 먹으면 끝이네. 나도 모히또 먹을래? Two mojito, please.
Number
135.
135.
Yes.
0
현우.
한우.
현우. <laughs>
연무.
현우. 현우. <laughs> 현우. 환우. 한우가 돼버렸네. <laughs> 지금 보증금으로 또 먹을 거예요. 보증금에 저희가 4,000페소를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 내일 체크아웃 하면은 거의 못 쓴다고 봐야 되거든요. 집 가는 시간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최대한 많이 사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나는 밖에서 이렇게 먹는 것보다 그냥 호텔에서 이렇게 먹는 게, 리조트에서 먹는 게 좋은 것 같아. 그치? 여기가 더 분위기가 좋거든요. 그치요? 그치요? 좋아요. 그래서 결론은 돈이 좋아요. 물 나온다? 마사지 물?
그래? 나를 데리고 가라.
에이씨. 짜잔. 오늘의 마지막 룩. 오늘 무슨 패션이죠 이게? 체크? 하늘? 하늘하늘 패션. 마지막 룩으로 선셋 세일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우, 출발. 선셋 세일링 하러 가는 길. 맑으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그치? 사진도 잘 나오고. 응? 사진 한번 보실래요? 사진도 잘 나오고 느낌이 틀려, 느낌이. 어우, 기분이 좋아진다, 그치? 역시 날씨가 좋아야 돼요, 날씨가. Very beautiful.
역시 맑으니까 너무 좋다. 그치?
너무 좋다.
진짜 큰 기대 안 했는데 완전 다르네. 배고프니까 밥부터 좀 먹을까? 2시간 남았는데?
응.
인생 네 컷도 찍어야지. 이번에는 해변에 있는 인생 네 컷에 또 왔어요. 보라카이 와서 인생 네 컷. 여기가 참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일로 왔습니다. 다시. 저번에는 밤에 왔었는데 오늘은 낮에 왔네요. 이거다. 오, 에어컨이 나오는 ocean view. 저는 레몬치킨 먹을 거고요. 지원이는? 난 레몬치킨이랑 산미구엘 라이트. 또 띵. 오늘의 마지막을 장식해봅시다. 요게 우리가 그때 저녁에 먹었던 레몬치킨. 너무 맛있어가지고.
근데 이걸 또 시키지?
네, 우리의 인생 치킨.
오빠의 인생 치킨.
나의 인생 치킨이야? 맛있게 드셔보시고. 야, 그거 뭐냐? 바삭바삭하게. 바삭바삭한 마늘 바게트야? 맛있다. 일로 가야 돼. 좋다, 근데.
원래 저기가 보였나?
오, 이제 세일링 하려고 다들 모이고 있다.
아니 저기 원래 안 보였잖아.
오, 그러게?
산, 풍차.
야, 구름이 지니까. 근데 구름이 지금 이 위에만 있고 아래는 없네. 와, 대박. 지금 이거랑 선셋 세일링을 보자무싸 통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흥정할 필요도 없고 예약하고 여기 모이는데 모여가지고 그리고 바로 출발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지금 날씨가 원래 흐린 날씨였는데 다행히 지금 구름이 걷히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쪼록 잘 타고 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라카이의 이게 메인이래요. 우리 보자무싸 직원분들과 타러 가는 중.
뭐 날개 한쪽에 원래 둘이 타고 싶으면은 두 배값 내야 되거든.
아, 진짜?
어.
너 우리 둘이 탄 거야?
어.
오, 예, 나이스하구만.
대박.
눈부셔.
야.
눈부셔. 선셋 될 때까지 밖에 있겠지? 그래야 선셋 세일링이지.
<laughs> 이건 표류기 아니에요, 표류기?
살려주세요.
지금 유턴해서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이거라도 보자. 이거는 선셋 세일링이 아니고 선 세일링이지. 맞지? 붉은 노을은 보지도 못하고 뜨거운 햇빛만 보다가 들어갑니다. 그냥 보자무싸에서 예약해서 좋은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시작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다음에는 해 지는 일몰 시간 한 10분 전에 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선셋 세일링을 하고 2층 수영장에서 피자 먹고 맥주 먹고 그러고 돌아왔습니다. 저희 보라카이 영상은 이게 마지막 영상인 것 같고요. 내일 이제 샌딩 집에 가는 것은 8시 반에 이제 보자무싸 픽업 트럭을 타고 그러고 넘어가는 일정입니다. 일단 내일 올라가는 일정까지 조금 찍고, 그리고 공항에서 우리 이제 기념품도 사가려고요. 보니까 바나나칩이 좀 유명하다고 하길래 기념품도 이제 선물할 것들도 좀 사서 그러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물하는 것까지 딱 찍고 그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라 아쉽군요. 바이바이. 보자무싸에서 무슨 오피스 어디에 내려줬는데 쇼핑하라고 내려줬어요. 저희는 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바로 airport 체크인하고 그리고 면세점도 들러서 먹을 것도 사고 그럴 겁니다. 계좌이체도 가능하대?
응? 어, 계좌이체 가능. 근데 일단 페소로 했어.
220?
260.
260? 라면 두 개, 김밥 하나.
그리고 콜라 하나.
잔돈 다 털어서 사왔어요. 우리 가족들에게 줄 선물 바나나칩을 사왔습니다. 보통 여기서 남는 돈을 다 쓰더라고요. 라면 먹고 요거 사고. 돈이 좀 남았네요.
페소.
9페소 남았어요? 9페소 어디 쓸데 없나? 요게 제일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이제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 돈도 다 썼으니까 끝이에요. 굿바이 필리핀. 바이바이.